소하
미하.
우리들은 찐남매들 게임TV야 소미.
미소야.
오늘은 한번 speedrun을 해볼 건데요. 바로 고고싱!
예라.
점프 기대합니다. 걸어다니는 게 웃기네요. <laughs> 여기 보면은 우리 이쪽으로 가보자.
예예예예예예예. 오빠, 나 렉 걸렸나봐. 어디?
여기.
나 렉 걸렸나봐, 이거.
아니야, 원래 그래. 이쪽으로 가서 우리 빨리 1레벨 깨자.
어디로 가라고요? 아, 저기로?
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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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
이야.
우후! 재밌지 이거? 이거 재밌지? 점프맵보다 재밌지?
아니, 그거, 오, 나 떨어졌다.
점프맵보다 재미없다고? 내가 열심히 찾았는데?
떨어졌다.
떨어졌어? 참 축하해. 물음표.
그러면 다시 시작해?
내가 이거 예전... 응. 야, 노래 왜 켜!
오, 미안. 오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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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으이!
오, 야, 나 첫 번째 만에 깼어. 띵. 안녕? 나 2단계로 왔다?
으악. 에헤. 나 여기로 뛰어볼까? 가능? 나 여기로 뛰어볼까? 아! 에이. 푸시. 푸시. 이게 속 플레이? 어?
응?
<laughs>
미소의 어머머가 나왔습니다. 나 안 움직였다고.
뭔데?
아니, 미끌미끌해 너무.
새로운 유행어야? 어? 우와, 자동으로 올라간다. 에스컬레이터.
너무 <laughs> 미끌미끌하다고.
안 돼! 살 거야, 살 거야. 아, 아이템 뭐가 있지?
근데 오빠, 근데 이게 지구에 관련된 거야? 난 잘 모르겠는데.
춤 필요 없는데. 소리. 나 레드 서클 살래. 아, 뭐야?
아니!
모자이크. 마지막.
응, 응.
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.
뭐래?
<laughs> 나의 실력이다, 이게. 어떠냐? 나 3레벨 제발 통과하고 싶거든. 아, 왜 그래?
아니, 미끄러워.
미끄러워? 아, 미끄 미끄 비누 미끄 미끄.
미끄럽다고.
물음표.
여기 바닥에 비누로 붙여놨어? 진짜 그런 거 같다, 생각해보니까. 우와!
야, 내가 해서?
아니, 내가 한 발자국을 갔는데 1m로, 내가 한 발자국을 갔는데 그게 4m로 돼.
내가 회전미소야? 응. 몰라. 오, 당연하지. speedrun이잖아. 빠르다고, 이거. 이거 빠르다고 속도로 승부하는 거야.
우와.
이렇게. 아!
승부?
<laughs> 아, 말하자마자 죽는 거 싫어해.
맞아, 싫어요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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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다시. 이제 깰 거야. 빠바바방!
미끄러워.
빠바바방! 빠바바방! 빠바바방!
여기 왠지 우주라도 미끄러운 거.
빠바방! 아, 왜 그래?
아니, 머리카락이 날라가.
아, 야, 하지 마, 그럴 거면.
아, 아니야, 아니야, 할 거야.
물음표.
게임에 열정은 가득.
아, 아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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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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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살았다. 아, 우, 우. 내가 있는데 웃기다. 어.
야, 떨어뜨리면 어떡해.
미안. 오빠 거의 다 도착했어?
나 다시 4레벨 가려고.
진짜. 짜증나. 아니, 왜 이렇게 미끄러워?
아, 왜?
나 안 해요. 오빠가 옛날에 했던 말.
너 그러지 말라고 했지?
오빠가 옛날에 했었잖아. 나 안 해요. 이랬잖아, 오빠가 옛날에.
니도 했잖아.
나 점프 느렸다고.
아, 아, 오, 이걸 사라.
머리카락이 분리되고 발이 분리되고 몸통까지 분리되면 어떡하냐고.
아, 아, 왔는데. 잠시 후에 만나요. 네, 그러면은 오늘 speedrun 재미있게 즐겨보았고요. 그러면은 바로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
입니다.
그러면은 그때까지 그때까지 안녕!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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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